오늘 이제 10월 첫날을 맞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매월 첫날을 월삭, 그래서 월삭이라고 그래서 구약에서도 보면 성회로 늘 이렇게 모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성경의 전통에 따라 매월 첫날은 이렇게 모두 모여서 기도하고 시작하자, 이런 취지로 우리도 월삭성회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모이고 있죠. 새 달을 시작하는 오늘 첫날 우리가 한번 묵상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누가복음 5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이야기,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으면 읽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명성이 이제 날로 날로 이제 온 이스라엘 지경에 이제 퍼져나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17절 말씀에 보니까 하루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그러니까 말씀을 강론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막 그럴 때입니다. 그때 갈릴리의 각 마을에서 다 나오고 있었다. 그리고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갈릴리 지역하고 유대 지방은 굉장히 멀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갈릴리 그리고 중간에 사마리아 지역이 끼어 있죠. 그리고 그 밑에가 유대 지역이니까, 그러니까 당시에 교통이 지금처럼 발달해 있지 않을 때, 그때 유대 지방에서까지 갈릴리 지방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다. 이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근데 유대 지역에서 온 사람이 누구냐고 기록돼 있냐면 거기 보십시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율법사들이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한번 은혜 받아야지, 소위 이런 마음을 갖고 온 사람들이 아니죠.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에서 주로 활동하고 있는 예수님의 소문이 저 유대 지방까지 퍼진 거예요. 퍼지니까 이 율법사, 바리새인, 여기 본문에 나오는 율법사, 서기관, 이 사람들은 다 종파적으로는 바리새파에 속해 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 서기관이 꼭 복음서에 보면 묶여 나오는 게, 서기관, 율법사들은 다 바리새파 사람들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지금으로 말하자면 아마 신학 박사 같은 사람들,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저 갈릴리까지 예수님의 말씀 들어온 것은 동기가 그다지 순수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 사람이 그렇게 유명하단 말이야. 온 유대 사람들한테 이런 역사를 일으키면서 자기가 메시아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이게 사실일까? 한번 검증하고 이렇게 평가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주로 따라다녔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까지 이제 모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이는 집회할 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병 고치는 일이 막 이제 일어나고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그래서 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보면 병 고치는 일이 많이 일어났느냐? 그것은 구약의 메시아관, 그러니까 구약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메시아는 어떤 일을 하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구약의 메시아에 대해서 쭉 가리키고 있잖아요. 근데 특히 이사야서에 보면 메시아는 뭐 하는 분인가, 이런 거 많이 나와 있죠. 거기 보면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고 막 이런 역사, 그러니까 치유하는 일 중에 하나. 그래서 사람들이 망가져 있는, 병으로 인해서 망가져 있는 사람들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분, 이게 메시아의 한 역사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 전하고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이야기는, 아, 구약에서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의 사역을 일으키는 분이다, 이런 것을 간접적으로 알리는 말씀이 병 고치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관중이 모여 있는 거예요. 말씀 들을 수 있는 사람들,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은 주로 은혜 받기 위해서 오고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 앉아 있고, 저 유대에서 율법사와 바리새인들 또 와서 앉아 있고, 이러는 상태에서 말씀 전할 때 이제 한 그 에피소드가 일어나는 겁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이제 침상째 메고 왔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중증 그 중풍을 앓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거동도 할 수 없으니까, 자기 발로도 못 걸어 나오니까 남들이 아예 누워있는 침상째 들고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좀 만나서 이 사람 고침을 받으려고 왔는데 문제가 생긴 거죠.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했는데 13절에 19절에 보니 무리 때문에 예수님께까지 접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으니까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해괴한 행동을 합니다. 예수님 앞에 막 운집돼 있어가지고 예수님 가까이서 사정이 많은 사람들이 많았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중풍병뿐만 아니라 여기도 아파요, 저기도 아파요, 예수님 한 번만 만져주세요, 뭐 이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 다 번호표 뽑아가지고 자기 순서 기다리다가는 해 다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 사람들이 하도 급하니까 이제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의 기와를 벗기고 그 침상째 예수님이 앉아 계신 방에 이 환자를 달아내렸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20절에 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뭐 했느니라? 받았느니라. 그리고 그 병을 고쳐주십니다. 자, 여기에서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예수님이 나의 믿음을 보고 계신다 라는 말이죠. 이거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믿음을 보시고 나의 삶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우리들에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내 믿음의 상태에 따라서 예수님이 적절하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이 아우 엉터리야 그러면 아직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믿음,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고 내 삶에 찾아오셔서 나의 삶을 도와주시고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믿음을 갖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도 내가 내 자신을 보는 믿음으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내 믿음이 뭐가 어떻다고 그래. 나는 이 정도면 괜찮아. 간섭하지 마. 이렇게 우리는 대부분 신앙생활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믿음을 보면서 스스로 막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잖아 하면서 뭐 얘기를 못 붙이게 하는 이런 신앙생활이 우리들의 믿음 생활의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건 아무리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내 믿음 좋다 나쁘다 따지는 거는 아무 소용없어요.
예수님이 보실 때 내 믿음 상태가 어떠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 앞에서는 이건 애누리가 안 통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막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거품을 요만큼 껴가지고 그냥 얼마나 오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괜찮다고 생각하며 사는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봐야 되는 거는 예수님이 나의 믿음을 보실 때 내 믿음이 어느 상태인가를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 중풍병이 너무 심하게 들려서 자기가 거동할 수도 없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받은 그 믿음은 뭐였을까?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거죠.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예수님을 어떻게 보느냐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 얼마나 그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수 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시원찮게 믿으면 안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은 오직 어떤 믿음을 가지고 왔겠어요? 여기에 지금 있는 관중들의 모습을 보면 이들의 믿음이 뭐였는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21절 말씀에, 바로 오늘 20절까지 읽었잖아요. 21절 말씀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렇게 지금 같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가장 인텔리들이었던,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종교적인 엘리트들이었던 서기관, 바리새인, 율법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믿냐를 이 누가복음에 기록해 놨어요. 그러니까 이걸 기록해 놓은 걸 보면 비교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앞에 그냥 지붕을 뚫고 내린 사람들의 믿음과 그 중에 앉아있는 사람 중에 제일 지적이고 그리고 유대사회에 제일 생각이 깨어있다고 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이걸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픈 사람은 바리새인 서기관들 같이 유대사회에서 엘리트니 뭐하니 이런 소리는 못 듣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이들은 오로지 예수님만이 내 생명도 내 병마도 다 좌우할 수 있는 구세주이시다. 이 믿음이 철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지붕까지 올라가고 어떻게 해서라도 저기 가야 돼, 저분 만나야 돼 하는 믿음을 가졌던 거죠. 그러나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 회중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그냥 아, 당신이 몰라, 유명한 랍비라고는 건 인정해 줄 수 있어. 뭐 구약에 막 유명한 선지자들, 병 고치는 사람, 엘리사 같은 사람도 병 고쳤잖아. 나아만 장군의 막 문둥병도 고쳤잖아. 그 정도 급이라고 인정해 줄 수는 있지만 당신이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건 못 믿는 거예요. 같은 자리에 앉아 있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예수님이 내 자신을 보시고 뭐를 중요하게 생각하냐? 예수님을 어떻게 믿냐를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마태복음 16장 16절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이 구세주입니다. 당신이 메시아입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을 주님은 보시고 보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가운데 교회에 나오는데 예수님을 4대 성인, 인류에 있는 4대 성인 정도로 믿는 성도들도 있어요. 오늘 이 중풍병자처럼 철저하게 이 믿음이 가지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나의 삶에 역사하게 하려면 내 믿음을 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내 모든 삶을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이시다. 그분이 붙드시면 내 모든 몸에 있는 병도 다 떠나가게 된다 하는 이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그러면 어떤 믿음을 보신 건가? 그것은 19절 말씀을 한번 보겠어요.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께 달아 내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 보면 이들의 믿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포기하지 않아요. 장애 때문에 예수님께 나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가 어떤 믿음이 중요하냐면 바로 이 네 사람의 역사, 그러니까 그들을 메고 지붕에 올라가는 수고는 얼마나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전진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제일 쉽게 믿음을 설명하는 말은 어떤 역경이나 난관에도 불구하고 중단하거나 뒤로 물러가는 것이 아니라, 아우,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네, 장애물이 있네, 이번 말고 다음번에 한번 기회를 잡아서 만나러 와볼까? 그냥 으로는 가자. 이런 게 안 돼요. 예수님이 보시는 믿음은 어떤 환경과 장애물이 있다 하여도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전진하는 게 믿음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이 예수님께 도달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예수님이 보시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기도 생활에 중단하면 안 돼. 예배 생활에 중단하면 안 돼. 그거는 예수님이 보실 때 인정하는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몸이 아파도 나가고 일이 바빠도 나가고 포기하지 않고 지붕에라도 올라가고 기와라도 뚫고 그래서 달아서라도 내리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우리 주님은 소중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9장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뒤로 물러가는 사람을 기뻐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10월 달에 예수님한테 내 중심이 인정받아서 10월 달에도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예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이 내 인생과 내 생각과 나의 성품을 새롭게 바꿔주시는 역사 일어나야 돼요. 그러려면 앞으로 나가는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면 이들의 믿음을, 뭔 믿음을 보셨을까? 그것은 마가복음 2장에도 오늘 본문의 평행 구절이 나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중풍병자 고쳐주신 이야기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마가복음 2장 3절 말씀에 보면 거기는 이 침상째 메고 온 사람이 4명이라고 기록돼 있어요. 명확하게. 그러니까 네 사람이서 이렇게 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침상째 드는 방법은 둘이도 들 수는 있을 거 아니에요. 앞에서 이렇게 들고 또 뒤에서 이렇게 들면 두 사람이 드는 거잖아요. 근데 마가복음의 기록에 보면 네 귀퉁이 한 명씩 들은 걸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네 사람은 정확하게 신분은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사람을 가장 아끼는 사람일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가능성이 높겠죠. 가족이 병 건사해야 되니까 가족 내 사람일 수도 있어요. 친구 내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이 한 사람만 믿음 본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병간하고 그 침상을 함께 들고 나왔던 그들의 믿음까지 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무언 고생이에요. 이게 지 문제도 아닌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변 사람들의 그 병자에 대한 관심과 사랑까지도 예수님은 믿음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중보 기도반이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 본인의 믿음도 중요하지만 교회라는 이 공동체의 성도들의 사랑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예를 들면 아프면 뭐 당연히 그 사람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려야 되죠. 근데 본인만 매달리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사랑으로 같이 기도해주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해주는 그 믿음을 보셨다는 뜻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도 10월달 교회 일도 잘 되고 여러분들 가정일도 잘 되려면 바로 이 침상을 든 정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침상을 든 정신. 그래서 다 각자 노는 거, 참견하지 마, 내가 내일 알아서 할게, 이 정신 가지고 안 되고, 교회는 공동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한 몸, 한 몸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로마서 12장에서도 지체, 교회를 지체로 표현해요. 지체라는 건 몸이라는 말이잖아요. 이게 하나라는 거예요. 아, 잘 되려면, 교회 생활하면서 내가 잘 되려면 한 몸뚱이 돼야 되는구나. 마음도 하나로 품고 기도도 하나로 품고 사랑도 하나로 품는 믿음을 예수님은 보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거죠. 우리 10월달 그런 한 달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앞날에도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몸이 아픈 사람도 고침을 받고 예수님이 내 심령을 붙들어 주셔서 너의 문제가 무엇이냐 물어보시고 해결해 주시고 승리하는 10월 한 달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우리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제대로 살 수가 없는 사람들이 오니, 하나님, 10월의 첫날을 시작하는 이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는데 하나님, 내 믿음부터 바로잡게 하여 주옵소서. 삐뚤어진 믿음, 엇나간 믿음, 하나님 탈선한 믿음은 다 순전하게 바로잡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신실한 믿음, 하나님 주님을 감동시키는 온전한 믿음으로 나의 인생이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날이 열리게 하는 축복과 은혜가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아버지, 몸이 아픈 성도들을 하나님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만지시면 못 고칠 질병이 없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연약한 믿음은 강건한 믿음 갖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님만이 나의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견고한 믿음으로 병마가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11월 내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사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승리의 길로 이끌어 주시옵시며 건강도 지켜주시고 일터도 지켜주시고 가정도 지켜주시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무한한 영광을 들리고 승리의 하나님 아버지 관을 받는 축복의 한 달 되도록 복의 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